봄에 내리는 눈은 겨울에 내리는 눈보다 시리고 춥습니다. 조선족 사람들을 만난 건 봄눈이 유난히 많이 내리던 지난 3월, 월성촌이라는 작은 마을에서였습니다. 중국 하얼빈 근교 도시인 향방에서 끝없이 펼쳐진 벌판을 따라 자동차로 4시간을 달리면 우리가 찾던 그 조선족 마을이 나옵니다. 이곳이 바로 월성촌입니다. 일제 강점기 시대이던 1941년, 주변의 이주에 흩어져 살던 조선족들이 모여들면서 조성된 마을, 월성촌. 집집마다 굴뚝이 높이 세워져 있지만 연기가 나오는 곳은 이제 몇 군데뿐입니다. 한때 월성촌은 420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거주하던 아주 큰 마을이었습니다. 하지만 한중수교 이후 많은 주민들이 도시로 떠나면서 인구는 급격히 줄었죠. 빈집도 점점 늘었습니다.
이 집도 지금 비어있는 집 같으네요.
예, 비었습니다.
한 얼마쯤 됐습니까? 비어진 지?
이 집을 짓고 한 3년인가 4년 아마 다 살았을 겁니다. 그게 한 20년 됩니다. 빈집이.
그 집 주인들이 지금 어디 나가 있습니까?
집은 한국 나가서 계시다가 지금 저기 산동성에 청도 거기 와 삽니다.
다들 집을 떠난 이유는 뭐?
그건 돈벌이를 위해서 저 한국에 갔고, 그 가서 그다음에 어떤 그 사람들이 돈 좀 버니까 이보다 더 생활 조건이 좋은 성시로 나갔죠.
그럼 이 집은 팔 수는 없습니까, 이게?
살 사람이 지금 들어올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지금 어떻게 하면 이 동네에서 조선족이면 이주를 받습니다. 이주 받는데 조선족이 지금 다 그런 생태니까 올 사람이 없죠.
그 많던 조선족들은 모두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대부분 80%의 사람들은 한국으로, 나머지 20%는 중국 대도시와 연해주, 일본으로 떠났습니다. 한족들은 들어와 살고 싶어 하지만 마을 규정상 들어올 수 없어 빈집은 그대로 방치해둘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왜 이곳을 떠나는 것일까요?
우선은 한 가지는 연령 문제, 다른 한 가지는 장기적으로 농사를 놓았댔기 때문에 금방 적응할 수 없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소득 문제 크게 크지 못하니까 여기에 흥취를 느끼지 못하고.
조선족 마을 사정이 이렇다 보니 학교도 어렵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며칠째 내린 폭설로 아이들은 개학하자마자 눈을 치우느라 바쁩니다.
조선어 수업이 한창인 교실. 학생이라고 해봤자 전부 18명. 출석률 100%의 수업 태도도 좋습니다. 남겨진 월성촌 아이들의 대부분은 할아버지나 할머니 또는 친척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내가 태어나기 전에 한국에 가셨고, 그 어머니는 그냥 같이 있다가 내가 9개월쯤 됐을 때 한국에 가셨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7살쯤 처음으로 돌아왔고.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 지낼 때 조부모 관계니까 그토록 엄마 아빠 사랑을 많이 못 받고 자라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과 달리 좀 고독할 때가 많습니다.
주로 이제 엄마 아빠 보고 싶을 때는 언제 보고 싶으세요?
제가 어떤 좌절을 당했을 때, 고난을 당했을 때 저한테 위로 같은 거나 애견 같은 거나 애견 같은 거나 좀 많이 내줬으면 좋았을 때 부모들이 엄청 보고 싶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첫 번째는 그냥 엄마 아빠랑 연락하기도 하고 안 그러면 친구들과 얘기할 때가 많습니다. 조부모들이랑 소통들을 하면 어떤 데 생각들이 많이 어긋납니다.
먹고 살기 위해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이들을 떠났지만 아이들은 그런 부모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조선족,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습니다. 교사들 역시 사명감으로 보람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이제 이거를 지켜야 되겠다 이런 사명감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여기 지금 한족들 가운데 만족이라는 이제 소수민족이 있거든요. 근데 만족은 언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족한테 동화되었거든요.
학생 수가 줄어드는 것은 이곳 상지 조선족 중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때는 학생 수가 1,800명을 넘었지만 최근엔 200명으로 급감하면서 조선어에 대한 비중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우리 애들이 지금 조선족으로서의 정체성을 점점 잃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학교에서도 다른 학교, 민족 학교에서도 그렇게 했지만 저희들도 그런 무척 신경을 쓰고 있는데 우리 것은 버리지 말자. 우리 것이라면 제일 소중하고 또 중요한 것이 언어하고 문자지요. 그래서 지금 이걸 못 지키내면 조선족 중학교가 살아나갈 그런 존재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